안녕하세요. 북한강 스토리입니다. 오늘 5월 10일 월요일인데요. 하늘도 너무 맑고 공기도 상쾌하고 정말 좋은 5월의 하루입니다. 오늘 출근하기 전에 저희 정원 모습 간략하게 보여드리고 저희 윗집 분이 닭을 한 30마리 키우는데 아침에 저렇게 항상 수탉이 울어댑니다.
지금 저희 집에 새로운 꽃이 폈는데요. 이거 플록스 같은데, 잎을 보면 플록스 같은데 웃자라 가지고 근데 꽃은 굉장히 예쁩니다. 보시면 몇 년 동안 이것저것 꽃을 심어놔 가지고 저도 이제 어떤 꽃인지 잘 모르겠어 가지고 이름표도 다 지워지고 그래 가지고요. 그리고 이 석축을 가리기 위해서 블루 엔젤 세 그루를 심었습니다. 요거 하나, 둘, 셋 이렇게 블루 엔젤을 심어놨는데요. 잘 자라가지고 이 석축을 좀 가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 뒤에는 산수국이 또 쑥쑥 자라고 있고요. 이 꽃 이름이 뭐지? 아, 오늘 아침 공기가 너무 상쾌하고 좋네요. 블루베리도 잘 자라서 이제 이렇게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이렇게 백합들이 이제 조만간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백합을 많이 심어놔가지고 얘는 겹겹이 꽃이고, 얘도 꽃을 피우려고 그러는데 얘는 또 어떤 꽃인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여기 아기별꽃을 이렇게 화분에 하나 심어놨어요. 꽃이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아기별꽃.
얘는 알프스 페랭이던가 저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하겠는데 안개꽃 같기도 하고, 근데 요 잎을 보니까 안개꽃은 아니고 알프스 페랭이랬던 것 같아요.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이런 스타일 꽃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안개꽃도 굉장히 많이 심어놨고, 아기자기 이게 조그맣거든요 꽃이. 근데 이렇게 이쁘네요. 뒤에 이 매발톱꽃도 너무 이뻐요. 피고 지고. 그리고 요 뒤에 그늘진 데는 또 겹 매발톱꽃이 이렇게 폈어요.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약이 이제 꽃을 피려고 이렇게 꽃망울을 잔뜩 머금고 있고요. 뒤에는 막 백합들이 지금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백합, 다 백합입니다. 그리고 뒤에 얘는 목단인데요. 얘는 지금 한 4, 5년 넘었는데 꼭 저렇게 꽃망울을 하나만 머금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침 저녁에는 꽃망울을 닫고 있다가 해가 뜨면 또 꽃을 벌립니다. 이 목단꽃이거든요. 근데 이게 꽃망울이 하나밖에 없어서 늘 안타까워요. 제가 잘 못 키워서 그런지. 이 꽃도 제가 꽃 이름을 모르겠네요. 여기는 분홍 전구채 꽃이 예쁘게 펴 있고요. 얘는 병꽃인데요. All Red Summer라는 병꽃인데 정말 꽃이 피면 화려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꽃망울이 잎새마다 다 지금 맺혀 있습니다. 꽃이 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때 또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호스타는 정말 한 7, 8년 넘으니까 이렇게 크네요.
여기도 작약이 지금 꽃대를 머금고 있고요. 여기는 그늘이라 좀 늦게 필 것 같습니다. 꽃이. 여기도 지금 작약이 심겨져 있고요. 로벨리아도 아주 화사하게 펴 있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얘는 백산풍로초꽃. 얘는 겹 안개꽃이거든요. 이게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얘는 춘절국이었던 것 같은데 꽃이 너무 화사하고 예쁩니다. 향카네이션은 이제 꽃이 질러 그러고요. 얘는 핑크 안개꽃. 지금 이슬을 머금고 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지금 해가 뜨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English 라벤더는 건조한 데서 키워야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요 화분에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English 라벤더도 꽃이 필라고 그래가지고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꽃고비 꽃 보십시오. 델피늄처럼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는데 너무 이쁩니다. 보시면 얘는 오데마리 설구화라는 꽃나무고요. 꽃이 왜 이렇게 오래 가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이쁩니다. 보시면 설구화, 오데마리, 레이시아. 여기도 아기 별꽃이 심어놨고요. 너무 이쁩니다. 아침마다 출근하기 전에 이렇게 꽃을 보고 잠시 감상하는 게 그날 하루 시작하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얘는 헐떡이 꽃이거든요. 얘는 헐떡이라고 이름이 헐떡이 꽃. 여기는 장구채. 뒤에는 물망초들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겹 안개꽃이 아주 이쁘게 피어 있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앙증맞게. 겹안개꽃이라고요. 얘도 헐떡이. 저희 예쁜이 양양이가 놀아달라고. 이쪽에는 자란을 겨울에 노지 활동이 안 될 것 같아서 화분에 한 촉을 옮겨놨어요. 자란꽃 보시겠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무늬조팝도 꽃이 굉장히 오래가네요. 무늬조팝 꽃이요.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지금 작약이 개화를 시작했는데요. 지금 이제 항상 저희 집에 작약 중에 이제 품종 중에 빨간 작약이 가장 먼저 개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이제 개화를 준비하고 있는 작약들이고요.
지금 꽃망울이 엄청 큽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피려고 하고, 작약이 이제 피려고 하는데 꽃망울이 굉장히 대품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펴있는 빨간 작약, 원래 얘가 한 촉, 작년까지는 한 촉만 나왔었는데 지금 꽃망울이 3개가 올라왔거든요. 보시면 디기탈리스는 좀 비켜보고, 주인공은 작약이니까 작약 하나, 둘, 너무 이쁩니다. 정열의 빨간색인데 정말 예쁩니다. 정원에서 이 빨간색이 눈에 확 띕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이제 해가 뜨면 이 꽃잎을 벌리거든요. 아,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해볼까? 너는 이렇게 보십시오. 꽃대가 지금 꽃망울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쪽도 꽃이 피려고 그러고 작약이 너무 예쁩니다. 황홀할 정도입니다. 이 카메라가 이 작약의 이 색감을 제대로 못 담아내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야, 이 옆에 디기탈리스가 죽어버립니다. 다 작약꽃에. 너무 예쁩니다. 여기 작약 물인데요. 이 작약이 만개하면 너무 이쁠 것 같아서 나중에 또 차례차례 소개를 해드리고요. 오늘 출근 전 간단하게 저희 집 정원에 피어있는 꽃들하고 새로 핀 꽃들 한번 소개해드리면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던 영국장미 에이브람 다비 지금 싹이 전혀 안 나오고 있고요. 얘는 뭐 거의 샬롯이라는 영국장미 거의 죽은 것 같은데, 이 에이브람 다비하고 샬롯이라는 장미를 되게 제가 굉장히 아꼈는데 안타깝습니다. 혹시나 하고 지금 화분을 그대로 두고 있는데요. 싹이 날까 해가지고. 근데 또 이쪽에 지오프 해밀턴은 죽은 줄 알았더니 여기 또 싹이 났어요. 여기 보시면 요 대 하나에서만 지금 싹이 나고 있거든요.
아무튼 올 겨울부터는 이 장미류는, 화분에 심은 장미는 보온을 잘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오늘 월요일 너무도 상쾌한 하루 보내시고요. 모두 건강하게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